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선경어학원의 노승수 강사이고요. 오늘 잠일고 일 학년 설명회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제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등부 내신 수능 강의 칠 년차 강사이고요. 강남 서초 송파 지역 내신 담당해왔습니다. 네, 오늘은 그 잠일고 삼 개년 시험 분석을 좀 드릴 거고요. 거기에 들어있는 시그니처와 킬러 문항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그에 따른 고득점 내신 전략, 그리고 프리내신 삼월 개강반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잠일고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잠일고 설명회를 준비하면서 네, 여기저기 좀 살펴보다가 이제 잠일고 관련해서 어머니들 글을 올린 걸 좀 본 적이 있는데요. 걱정이 된다, 어떤 학교인지 정보가 많이 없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제 잠일고에 대한 설명을 제가 자세히 드릴 건데 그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서 영어 시험 잘 준비해 나가면 우리 학생들도 잠일고에서 네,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고 잘 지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잠일고 학생 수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면 총 학생이 사백삼십삼 명으로 규모가 좀 작은 학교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학년은 백사십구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학급이 총 여섯 학급이어서 학생들이 서로 반끼리도 너무 잘 알고 학교 내에서 학년 내에서 서로 거의 모르는 학생들이 없을 정도로 학생들이 친하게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일 등급 컷은 어떨까라고 하신다라면은 구십 점대 중후반에서 일 등급이 잡히고 있고 사 퍼센트 기준이었을 때 다섯 명까지가 일 등급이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등급 경쟁이 상당히 치열했었고요. 근데 이제 등급에 좀 변화가 있다 보니까 어, 사 퍼센트에서 이제 십 퍼센트까지 일 등급으로 변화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백사십구 명에서 십 퍼센트인 열네 명까지가 일 등급에 들어가게 되겠는데요. 그래서 한 학급에 두 명 정도가 일 등급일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잠일고 영어 시험은 좀 어떨지 살펴보시면요. 제가 키워드로 잡은 것은 제한시간 사십 분을 좀 키워드로 잡아봤습니다. 다른 학교의 영어 시험 같은 경우는 보통 오십 분 정도 시간을 주어지게 되는데요. 잠일고는 거기에서 십 분이 더 빠진 사십 분 안에 풀어야 하는 부분이겠고요. 그리고 객관식과 서술형 보통 약 삼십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한 문항당 일 분씩만 가지고 풀었을 때 십 분밖에 남지 않는, 근데 학생들은 또 서술형 마킹까지 해야 된다는 걸 감안했을 때 상당히 시험장에서의 시간 압박이 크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잠일고 영어 시험은 뭐 다른 것들보다도 이렇게 시간 제한 안에 풀어보는 훈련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그래서 문항별로 어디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어디는 빠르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이런 전략들을 미리 설정해놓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시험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시험 범위와 출제 비중을 좀 살펴드리겠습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 기준이고요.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좀 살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자밀고도 이렇게 시험 범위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가는 학교라고 좀 보시면 좋겠는데, 교과서 보통 두 개 과가 들어가게 되겠고요. 모의고사는 스무 개 정도 지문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좀 특이한 부분은 모의고사를 어떤 한 해의 특정 월에 있는 모의고사를 내시는 게 아니라 한 사, 오 개년 혹은 오, 육 개년 넘어가는 그 모의고사 중에서 선생님들이 일부, 일부의 지문을 뽑아서 프린트로 제공하는 방식으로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프린트로 뭐 두 개나 세 개 내지 조금씩 주어지신 방식이라서 학생들이 이제 시험 공부를 함에 있어서 미리 공부할 수 없는 좀 그런 특이한 환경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프린트들을 모아봤을 때 스무 개 정도가 들어가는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부분에는 이제 어휘 프린트라고 제가 좀 써놨는데요. 그 선생님들께서 그 지문에 관련된 동의어, 반의어, 유의어들을 정리하셔가지고 학생들에게 나눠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꼭 반드시 잘 외워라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어휘 프린트가 빈칸 문제나 어휘 문제 이렇게 변형돼서 나오기도 하고요. 그 어휘 자체 문제로서 좀 특수형으로도 나오기도 해서 자밀고는 이 어휘 프린트를 받고 아주 꼼꼼하게 잘 외워야 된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장 가서는 어휘 프린트에 있는 동의어, 반의어를 제외하고도 그 외에 추가적인 단어들도 나오기 때문에 어휘력을 좀 확장해서 학습을 해야 된다는 것이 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아랫부분에서 출제 비중을 좀 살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보통은 이 주황색 색깔의 모의고사가 비중이 점점 컸었다가 이십삼 년도에 쭉 보시면은 교과서와 모의고사 비중이 균등하게 나오고 있다. 자밀고는 교과서를 중요하게 학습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올해는 교과서가 바뀌게 되는데 여전히 자밀고는 교과서의 중요성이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변형되는 부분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보통 중학교에서는 교과서를 암기하면 대체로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문항들이 많았다고 한다면은 고등학교는 학교별로 다를 수도 있지만 그 변형이 되는 부분으로서 상위권을 변별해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밀고에서는 변형의 특징은 위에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일단 객관식에서는 어휘와 빈칸에서 좀 변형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휘는 보통 동반의어를 활용해서 이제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자밀고는 빈칸에서 변형이 좀 많이 되는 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상세한 시험 문제는 이후 부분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서술형으로 가시면은 요약문 빈칸이라는 유형을 내실 때도 있고 안 내실 때도 있지만 뭐 시그니처로 좀 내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의고사 사십 번에서 나오는 그 요약문 유형이랑 상당히 유사한데요. 어떤 지문이 있고 그 하단에 이제 요약해놓은 문장이 있는데 보통 수능을 풀 때는 객관식으로 풀기 때문에 학생들이 거기서 유추를 해나가면서 풀어가는 과정이지만 시험에서는 그 새로운 문장 속에 있는 들어가야 할 단어를 지문에서 찾아서 써라, 이렇게 좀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작 부분은 기본적으로 외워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외워서 단어를 배열해서 쓰도록 요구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시험 출을 좀 분석해보면 변형해서 쓰라는 것들도 꽤 많이 이제 변별을 두기 위해서 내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약문 빈칸이 나오면 영작이 변형이 안 된다랄지, 영작이 변형이 되면은 요약문 빈칸이 안 나온다랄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서 좀 유연하게 좀 시험 문제를 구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형 영작이라는 거는 문장을 전환시켜서 써라. 그래서 다르게 다른 표현으로 이제 문장을 쓰라고 하실 때도 있겠고요. 아니면 아예 새로운 문장을 쓰라라고 요구하신 경우도 꽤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자밀고 영어 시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그 지문을 학습하고 지문을 꼼꼼히 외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추가적으로 뭔가 영작을 쓰라고 했을 때 그 영작을 쓸 수 있는 능력까지도 갖추는 게 자밀고 시험 대비에 있어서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변형의 비중을 좀 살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분홍색 부분이 변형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섯 문항 변형되었다가 이십이 년 동안에는 열 문항, 이십삼 년도에는 두 문항 증가는 열두 문항, 그래서 변형률을 높여 나가시면서 난이도를 좀 올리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대표 문항을 좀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이제 시험이 나오는지 좀 확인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어법 문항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수능 어법 같은 경우는 다섯 개 단어의 밑줄이 쳐져 있고 그 해당 어법 포인트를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으로 문제를 풀게 되는데요. 그리고 특히 틀린 걸 하나만 고르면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아이들이 그렇게 깊게 공부를 하진 않지만 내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틀린 것끼리 짝지어진 걸 찾아라. 그리고 밑줄을 보시면은 단어가 아니라 거의 문장 단위의 밑줄이 쳐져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법을 학습함에 있어서 어법에 틀린 거를 찾아가는 그런 연습을 꼭 해야 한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법상 틀린 것의 개수를 고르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단어가 다섯 개만 밑줄이 쳐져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상세하게 맞고 틀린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만 맞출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법은 엄청나게 변형을 많이 하시지는 않기 때문에 꼼꼼한 암기를 통해서 이런 어법 부분들을 완벽하게 해결해 나가야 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서술형에 가면은 이렇게 고치라는 문제가 굉장히 일정하게 출제되고 있다는 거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줄을 세 가지를 쳐놓고 어법에 맞게 너네가 고쳐봐라 이렇게 하게 되는데, 기본적인 암기 그리고 이런 형태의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대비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밑줄을 주시기도 하지만 또 기출 경향을 보면은 밑줄 없이 그냥 너희가 찾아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아주 생각보다 꼼꼼하게 정말 암기를 해야 하고, 그 문장에 밑줄이 없더라도 어떤 특정 부분의 어법 포인트가 어딘지를 정확하게 기억해내는 능력, 그렇게 콕콕 집어서 학습해 나가는 그런 능력이 요구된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빈칸 영영풀이 부분을 좀 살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빈칸과 영영풀이가 섞여서 나오는 부분이 자밀고에서 꽤 자주 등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빈칸이 세 개가 뚫려 있고 그 세 개에 들어가는 단어를 너희가 떠올린 다음에 그것에 해당하는 저 보기에서 영영풀이를 매칭시켜라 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 영영풀이 같은 경우는 선생님께서 뭔가 제공해 주시는 부분은 아니었고요. 학생들이 이제 영영풀이를 그 자리 시험장에서 보고 이걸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자밀고 내신을 진행할 때는 그 영영풀이까지도 학생들에게 제공해서 학습시키고 이와 비슷한 유형으로 계속해서 연습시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객관식으로 내시기도 하지만 서술형으로 나오는 경우들도 있었거든요. 다시 말해서 빈칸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대비가 될 수 있게끔 핵심 키워드 그리고 영영풀이 학습이 필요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게 요약문 빈칸 부분인데요. 이렇게 주어진 지문이 있고 학생들이 새로운 요약문을 읽어 나가면서 그 필요한 단어들을 유추해서 위에서 찾아서 쓰는 유형이 되겠는데요. 이 유형은 좀 시그니처 유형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은 등급이 높은 학생이다 할지라도 이 유형 자체에 익숙하지가 않으면 시간을 너무 많이 쓰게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연습을 많이 통해서 시간을 절약해가는, 빠르게 답을 찾아가는 그런 노력들이 좀 요구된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빈칸을 저는 오늘 이 대표 문항 소개 포인트로 잡아봤는데요. 이 빈칸 부분이 변형이 좀 많이 심화되다 보니까 추가적인 독해력도 좀 요구가 되겠고요. 글의 흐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선생님들께서 일부러 좀 헷갈리게 하려고, 좀 틀리게 하려고 하는 그런 장치들을 상당히 많이 마련해두고 시험을 출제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칫하면은 그 실수에 넘어가기가 쉬운데 그런 부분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자세히 좀 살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빈칸 부분 변형을 좀 살펴보시면요. 네, 단순히 동반의어 변형이 아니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원문을 좀 간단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최고가 되는 것보다 더 나은 게 있다, 이런 말이었거든요. 여기가 이제 교과서 부분으로서 어떤 한 선수가 월등히 뛰어난 것보다는 팀워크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나왔던 부분인데 변형이 좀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시면은 네, 문장 구조가 완전히 많이 바뀌어져 있고 내용이 이제 비슷하게 같다라는 부분인데 한번 보시면은 개인적 영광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는 않다. 그러니까 최고가 되는 것과 개인적 영광 이런 걸 이제 비슷하게 가져갔고요. 더 나은 게 있다는 말은 그게 꼭 중요하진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해서 약간 국어적인 생각을 좀 요구하는 부분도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심화되는 변형을 좀 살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아예 새로운 문장이 추가되고 거기에 빈칸을 뚫어내는 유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그 흐름을 좀 이해해드리기 위해서 이 지문의 내용 간단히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문은 삶의 향상은 머릿속 생각의 향상으로 가능하다, 이 정도의 지문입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좋은 생각을 하면은 좋은 것이 나오고 안 좋은 생각을 하면 안 좋은 것이 나온다, 이런 정도의 내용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첫 번째 예시로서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은 머릿속에 안 좋은 것만 있기 때문에 안 좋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끄덕끄덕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예시, 반대 예시인데요. 성공적이고 행복한 사람들은 좋은 생각, 내가 뭐가 되고 싶은지 하고 싶은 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산다, 이런 내용들이 이어졌고, 그리고 갑자기 추가된 문장이 나왔습니다. 원래 있었던 네 번째 부분인데요. 성취하고 싶은 거를 세부 단계를 생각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추가된 문장의 맥락에 지금 성공적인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의 맥락 속에 들어가는 그 내용을 찾아라라는 얘기였거든요. 추가됐긴 했지만 그 글의 흐름 속에서는 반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관련된 내용이 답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문제를 출제하신 건데요. 추가된 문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꽤 길었죠.
네, 보시면은 달성하고 싶은 걸 생각한다. 꿈이 현실이 되는 걸 시각한다. 그러니까 성공하는 사람들의 어떤 모습을 잘 담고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이제 빈칸을 물어본 부분이 아니었었고요. 그래서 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었고, 네, 빈칸의 답이 빨간색 부분, 부정적 환경에 사로잡힌다가 답이었습니다. 학생들이 푸는 과정에서 어 여기는 행복한 사람 나와야 되는데 왜 부정이 나오지 해서 이걸 선지를 안 고를 수도 있었지만, 거기에 자세히 보면 파란색 부분에 rather than이란 말을 들어가면서 긍정이다라는 말이 되면서 이 부분이 답이 됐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지문을 읽고 단순히 그 지문 내용만 숙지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 확장될 수 있는 부분, 뭔가 새로운 내용이 들어가더라도 뭔가 응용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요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지문을 이해하더라도 깊게 생각해보고 다양한 방향들로서 예상을 해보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꼭 적응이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유형들에 대처하려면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는 어법 실전 연습을 좀 담았습니다. 어법 유형이 상당히 고정화되어 있고 비교적 다양하게 그리고 항상 비중 있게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어법을 꼼꼼하게 학습을 하고 반드시 문장 단위 학습, 그리고 개수 고르기, 어법 고치기 이런 모든 유형들에 대한 실전 적용을 해나가는 것이 필수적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어휘력 키우기 부분을 또 추가로 해놨는데요. 반드시 동반의어 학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 나눠주시는 그 동반의어 프린트, 유의어 프린트도 학습을 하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까지 학습을 해서 어휘력을 키워서 어휘 빈칸 유형에 대한 대응이 될 수 있도록 해야겠고요. 또한 그 주요 단어들에 대한 영영풀이 학습을 통해서 빈칸과 영영풀이가 같이 등장하는, 그리고 혹시 빈칸을 채우라고 할 수도 있는 그 부분들까지 대응이 되게끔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또한 독해력, 논리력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글의 흐름을 확실하게 정리하고 어떤 추가적인 문장이 들어갔을 때에도 그 맥락을 잘 이해해서 그 새로운 문장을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독해력과 논리력을 키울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해 나갈 거고요. 자밀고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시험 범위가 아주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꼼꼼하게 암기해서 지문 암기가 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그렇게 암기해서 쓸 수 있는 영작과 더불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형 영작도 나오고 새로운 문장을 쓰라라고 하는 부분도 나오기 때문에 그런 응용 영작 훈련까지 저희가 자체 제작해서 훈련을 시키고 시험장에 들어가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요약문 빈칸은 나올 때도 있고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익숙해지게끔 그렇게 연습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내신 수업에 들어가는 자료들 간단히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꼼꼼하게 필기본이 학생들에게 제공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법이나 어휘 그리고 서술형, 그 최근 추세는 또 그 글의 흐름 속에서 어떤 지칭하는 부분을 많이 물어보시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같은 지문 속에서 비슷한 말을 다르게 표현하는 것들이 있었다라거나 아니면 대명사 같은 지시사 같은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는지도 물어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세부적인 것들까지도 다 포함된 필기본을 제공해서 학습을 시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자밀고 시험에서는 글의 흐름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에서 어떤 새로운 내용이 들어갔거나 좀 많이 바뀌었을 때도 그게 같은 말인지 논리적으로 잘 연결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마인드맵까지 제공을 해서 학생들이 한눈에 글의 흐름을 잘 정리하고 필요한 내용들을 잘 정리해 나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이렇게 어법, 어휘 이렇게 포인트로 잡았던 부분들에 대한 빈칸을 뚫은 것이 저쪽에 있는 이제 암기 대본인데요. 그 암기 대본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효율적인 암기가 가능하게 진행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뭐 통암기를 시키는 건 아니고요. 어법, 어휘 관련된 포인트를 먼저 학습하면서 빈칸을 채워나가면서 영작 훈련을 통해서 전체적인 암기가 이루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밀고 스타일로 이제 복습 시험을 보게 되는 그 과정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자밀고 시험 스타일로 복습을 함으로써 내가 배운 내용이 시험에 어떻게 나올지를 계속해서 예상해 보면서 어, 복습을 해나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실제 시험처럼 미리 보는 중간고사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밀고 시험은 사십 분의 굉장히 제한된 시간 속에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실전 연습이 너무나도 중요하겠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학교 시험과 이런 동일한 환경에서 연습을 총 세 번 정도 함으로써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꼼꼼한 관리 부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여기서 좀 주안점을 두고 싶은 부분은 이제 내신 수업 같은 경우는 학생들의 모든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을 제공하고 잘 이끌어 나가는 방식으로 하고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좀 상세하게 문자를 발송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단어 테스트나 복습 테스트나 이런 사부적인 거에 있어서 통과를 했는지 못했는지, 점수는 어떤지, 어떤 부분이 취약하고 어떤 부분은 개선해 나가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 상세하게 문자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그런 데이터들을 네, 기록을 해서 저렇게 성적표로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시험을 받고 그것에 대한 점수는 어떻고 그 시험을 봤을 때 영역별로 장단점은 어떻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요. 그런 객관적인 지표를 가지고 학생별로 어떤 식으로 지도를 해야 될지 또 어떻게 너는 개선해 나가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면밀하게 판단하고 네, 관리를 해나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경어학원의 연간 일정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자밀고 스타일로 맞춤 수업과 관리 그리고 특화재료 제공을 통해서 네, 일 년의 과정의 시험을 거치게 되겠는데요. 이렇게 일 학기 중간고사 사월 말 오월 초에 예정되어 있는 이 시험을 끝나고 나면 학생들이 시험 후에는 그 다음 일 학기 기말고사 전까지 조금 애매해지는 그런 시기가 있거든요. 저희 선경어학원에서는 그렇게 시험이 끝나고 나면 학생별로 시험지 분석을 통해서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잘 되었고 어떤 부분을 좀 개선해야 하는지 판단을 하고 나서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나갈 수 있는 이런 다양한 정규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 학기 기말고사가 끝난 후에는 여름방학 집중 수업이 들어가게 되겠는데요. 일 학기 과정을 다 끝내고 나서 전반적으로 다시 종합적인 평가를 하고 이 학기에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판단을 하고요. 또한 일 학년들은 모의고사를 삼월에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구월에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간의 텀이 있기 때문에 그 텀 사이에는 사-, 학생들이 모의고사를 좀 잘 준비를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여름방학에 그 부분을 완벽하게 만회해서 구월 모의고사를 잘 볼 수 있게 이렇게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름방학이 지나고 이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이제 다음 학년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될 텐데요. 자밀고 같은 경우는 일 학년과 이 학년의 영어 시험의 경향이 매우 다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학년은 매년마다 시험 경향이 많이 바뀌고 그리고 시험의 어떤 출제 포인트도 다르기 때문에 겨울방학 집중 수업 때는 그런 자밀고의 이 학년 특화된 유형들을 체화하고 연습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을 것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수능에 대한 대비도 병행해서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프리내신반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자밀고 유형 자체에 익숙하지 않다면은 시간을 너무 많이 쓰게 될 수도 있고 거기에서 또 실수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자밀고 기출시험에 체화되는 과정이 반드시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주에는 빈출 어법 포인트를 정리하는 시간을 갖게 되겠는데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들을 정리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출 적용 훈련이 진행이 되겠고요. 그리고 시험 범위 중에서 교과서 범위를 학습해서 기출로 풀어보는 그런 과정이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제로는 이제 기출 어휘 암기가 들어가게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받았던 어휘 프린트가 있었죠. 그 어휘 프린트를 네, 외워서 암기하는 과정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문이나 선지에서 나왔던 추가적인 단어들도 네, 기출 어휘 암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제로서 서술형 영작, 배열하는 영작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영작 훈련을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주로 갔을 때는 빈출 어법 포인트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정리를 하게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기출 적용 훈련 진행을 하고 그리고 부교재 모의고사 범위 학습을 통해서 네, 기출 적용 훈련 두 번째로 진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 주에는 이렇게 학습하는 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학습한 내용들을 실제 시험처럼 해보는 미리 보는 중간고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 주간 배운 내용이, 배운 내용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사십 분 제한 시간 속에서 미리 보는 좀 등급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어떤 부분이 취약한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지를 한 상태에서 본내신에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전략적으로 방향성이 잡힌 상태에서 내신을 준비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월 십육일부터 삼월 내신반이 시작되게 되겠는데요. 네, 이렇게 처음에는 지문 분석, 필기본 학생들에게 제공해 줍니다. 말씀드렸듯이 어법, 어휘, 그리고 지칭, 그리고 중요한 글의 흐름, 글의 흐름 속에서 뭔가 변화될 수 있는 부분, 추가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모든 상세한 것을 담은 필기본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암기 대본을 통해서 학생들이 계속 지문 암기를 하고 배운 내용들을 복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과제로서 워크북, 그리고 변형 문제 풀이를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그러면서 지문 복습을 하고 동시에 네, 위클리 테스트, 자밀고 유형으로서 네, 확실하게 기출문제에 체화시키는 그런 과정들이 매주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험을 진행해 나가면서 미리 보는 중간고사 총 삼 회 진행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최종 시험 전까지 잘 준비가 되게끔 진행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육 주간의 수업이 쭉 진행이 되고 마지막 최종 직전 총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잠일 파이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모든 부분들을 최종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네, 정리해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총괄 테스트를 통해서 자신의 실전 감각을 극대화시킨 상태로 시험장에 들어가서 네, 정확한 시간 안배와 그리고 정확도를 높여서 시험을 잘 보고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입학 테스트에 대해서 좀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어, 내신을 진행을 하는데 왜 입학 테스트를 볼까, 왜 진단 테스트를 볼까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내신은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들의 수준이 다 다르고, 그리고 저희가 자밀고를 진행하는 방향에 있어서 학생마다 좀 케어를 다르게 하려는 그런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학생의 실력을 명확하게 좀 판단해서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벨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면은 이 표와 같이 문법은 어디가 약한지 아주 상세하게 좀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어휘가 약한지, 독해는 또 어느 유형이 약한지, 서술형도 잘 되고 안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고 학교 자밀고 시험에 맞춰서 학생을 지도해 나갈 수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프리내신반 이렇게 안내 다시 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일과 삼월 구일 이 주차에 거쳐서 프리내신 워밍업을 진행을 하겠고요. 그리고 삼월 십육일에 내신반 개강이라는 것을 안내 드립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